여러분, 요한복음에는 7가지의 표적이 나옵니다. 그 중에 첫 번째 표적이 오늘 본문 말씀인 가나의 혼인잔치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표적은 예수님의 행하신 이적과는 다릅니다. 여러분, 이적이라는 단어를 헬라어로는 디나미스이며 이는 힘과 능력, 기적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요한복음은 이 단어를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고 오직 표적이라는 단어를 17회에 걸쳐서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표적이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세메니온이라고 하는데 구약 성경을 기록한 히브리어의 징표라는 뜻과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한이 이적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고 표적이라는 단어를 사용한 이유는 이적과 기사 자체의 의미를 부여하지 않고 그 표적이 나타내는 어떤 것, 즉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냐라는 것을 알리기 위한 수단으로 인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표적들 가운데 첫 번째 표적이 오늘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든 사건입니다. 그럼 먼저 오늘 본문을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참석하고 계시던 혼인집에 손님으로 청함을 받아서 가게 됩니다. 그러던 중에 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졌고 그 일로 인하여 마리아가 예수님께 포도주가 떨어졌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에 예수님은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라고 하였고, 이 말을 들은 마리아는 그 집의 하인들을 불러다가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마리아의 말에 숨겨진 의미는 너희가 이해되지 않는 것, 행하기 어려운 것을 말씀하실 것이다. 그래도 그대로 하라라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그 후에 예수님은 하인들에게 돌로 된 항아리 6에 물을 가득 채운 후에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라고 명하였고, 이에 하인들은 순종함으로 물을 가득 채운 후에 연회장에게 갖다 주었고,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게 됩니다. 그리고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본 연회장이 말하기를 다른 집들은 처음에 좋은 포도주를 주고 취한 후에 질이 낮은 포도주를 주거늘 여기는 지금까지도 좋은 포도주를 주었다라고 칭찬합니다. 여러분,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 말씀의 간략한 이야기입니다. 이제 본문을 다시 한번 살펴보며 기쁨과 감사에 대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갈릴리 가나의 혼인잔치가 열렸습니다. 혼인잔치는 모두가 기쁜 날입니다. 그리고 그 기쁜 혼인잔치에 예수님의 어머니이신 마리아와 예수님과 그 제자들이 혼인잔치에 초대를 받아서 참석하게 됩니다.
당시 이스라엘에서는 기쁨의 결혼잔치, 혼인잔치가 보통 일주일 동안 이어졌고 때로는 2주간 지속되었고 맛있는 것을 먹고 나누며 한 가정이 이루어진 것에 대해서 축복해 주는 것이 마을 잔치였습니다. 그런데 그 잔치 중에 갑자기 포도주가 떨어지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여러분, 포도주는 잔치의 흥을 돋우어주고 사람들을 즐겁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모두가 함께 기뻐해야 할 그 혼인잔치에 중요한 포도주가 떨어져 버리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에서는 이 일이 마치 큰 재앙을 만난 것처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포도주가 단순한 먹을 것 정도의 수준이 아니라 잔치의 기쁨을 담당하는 핵심적인 존재였기 때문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러분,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것은 앞으로 이 혼인잔치가 더 이상 지속되지 못할 것이라는 뜻도 갖고 있습니다. 또한 포도주의 부족으로 인하여 마을 사람들에게 축복은커녕 잔치 하나도 제대로 준비하지 못했다는 원망과 불평의 소리도 듣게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에게 이러한 난감한 상황이 찾아오면 여러분은 뭐부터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사람들은 이 일이 왜 일어나게 되었는지, 누구의 잘못인지를 먼저 따지기 쉽습니다. 포도주를 넉넉하게 준비하지 못한 혼주의 잘못인지, 전체 연회를 책임지는 연회장의 잘못인지, 아니면 아무리 축하의 자리지만 하루 종일 포도주만 들이키는 하객들 때문인지 그 원인을 찾고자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이 원인에 대해서는 아무런 언급 없이 단 두 마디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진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도 갑자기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 아무런 원인 없는 어려움이 그냥 찾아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누구의 잘못도 아니라 그냥 어려움의 문제가 찾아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쁨으로 축제를 준비했지만 정작 포도주가 떨어져서 기쁨을 이어갈 수 없는 이 가정처럼 우리도 지금 누리고 있는 이 기쁨이 언제 끊겨버릴지 모르는 존재, 우리 스스로는 이 기쁨을 계속 이어나갈 힘이 없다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이 같이 단 두 마디의 간단한 문장으로 우리의 인생은 크게 요동치게 됩니다. 사업에 실패한지라, 시험에 낙방한지라, 건강을 잃은지라, 말만 들어도 그 전과 후의 차이가 극명하게 바뀔 것 같은 두려움이 우리에게 듭니다. 그런데 이처럼 우리의 인생이 송두리째 바뀔 만한 그 어려움들이 그냥 나에게 찾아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혼인잔치의 가정은 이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합니까? 갑자기 예상하지 못한 어려움, 원인 없는 어려움을 이 가정은 어떻게 극복하고 있나요? 본문 2절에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에 청함을 받았더니, 네, 이 혼인잔치의 가정은 예수님을 혼례에 초청하였습니다. 혼인잔치의 가정과 예수님과의 관계, 그리고 마리아의 관계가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지 않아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혼례에 초청하였고 그 혼례 가운데 지금 예수님께서 참석해 계시다는 것입니다. 또한 본문에서 신랑과 신부에 대한 내용이 없는 것으로 보아 지금 혼례의 주인공들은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사실조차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지금 혼례에 대한 기쁨을 가족과 이웃들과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쁨을 나누고 있는 지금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이 잔치의 분위기를 더욱 흥겹게 만들어가는 중요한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것을 신랑 신부가 듣게 되면 그들은 매우 당황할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기쁨과 축하를 나누는 이 시간이 한순간에 끝나고 이곳 저곳에서 원망과 불평의 소리를 듣게 될 것이고, 기쁨으로 충만해야 하는 시간이 우울한 시간으로도 바뀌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포도주가 떨어졌지만 혼례에 참석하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 잔치는 더욱더 큰 기쁨의 시간, 이전보다 더욱더 충만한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여러분, 포도주가 떨어졌지만 기쁨과 즐거움이 끝나지 않고 더욱더 충만한 시간으로 이어질 수 있었던 것은 이 혼례의 가정이 예수님을 초청했기에 가능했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예수님과 혼례의 가정과의 관계는 알 수 없지만 중요한 것은 혼례 가운데 예수님을 초청하였고 그 초청으로 인하여 예수님이 참석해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혼례 가운데 포도주가 떨어지는 예상치 못한 어려움, 원인 없는 어려움을 만났으나 혼례에 초청받아 참석하신 예수님을 말미암아 그 문제는 사라지고 이전보다 더 큰 기쁨을 충만하게 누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사람이 만들어낸 기쁨, 나의 노력으로 만들어낸 기쁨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물질과 권력과 같은 세상의 기쁨 또한 우리에게 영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가정은 혼례에 초청하여 참석한 사람들의 수를 세어가며 또한 그 수를 맞춰서, 아니 그 이상의 수를 세어가며 포도주를 준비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물질과 시간, 사람들의 노력을 통해서 시작된 이 혼례는 포도주와 더불어 혼례에 참석한 이들의 예상한 것처럼 모두가 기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상하지 못한 어려움, 원인 없는 어려움이 그들에게 찾아왔습니다. 혼례에 초청받아 참석할 사람들의 수를 세어보고 그 이상의 포도주를 준비했는데도 많은 물질과 시간, 사람들의 노력을 통해 아름답고 기쁜 혼례가 진행 중인데 문제는 그냥 찾아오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문제는 혼례에 초청받아 참석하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해결되었습니다. 그 문제가 해결된 것을 넘어서서 본문 10절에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도 좋은 포도주를 주었다 하니라, 이 연회장의 말처럼 이전보다 더욱 좋은 포도주로 혼례가 더욱더 큰 기쁨의 잔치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부족함 없는 잔치, 기쁨으로 충만한 잔치로 이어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부족함 없는 기쁨과 언제나 충만한 기쁨을 원하고 계십니까? 그럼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예수님을 초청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일상 가운데, 가정과 직장, 모든 시간과 모든 관계 가운데 예수님을 초청하십시오. 부족함 없는 기쁨과 언제나 충만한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는 우리는 예수님을 초청해야 합니다. 여러분, 예상치 못한 어려움과 원인 없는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까? 그 어려움으로 인하여 기쁨은 사라지고 슬픔 가운데 거하십니까? 혹은 영원하고 부족함 없는 기쁨을 잊어버리고 나의 노력과 열심으로 만들어낸 기쁨과 만족을 쫓고 찾고 계십니까? 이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예수님을 초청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일상 가운데, 가정과 직장, 모든 관계의 시간 가운데 우리는 예수님을 초청해야 합니다. 세상이 주는 쾌락이 아니라, 나의 노력과 열심으로 만들어낸 기쁨이 아니라 부족함 없는 기쁨과 언제나 충만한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는 예수님을 초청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과 일상과 가정과 직장 관계 가운데 예수님을 초청하게 되면 예수님께서 기꺼이 응답하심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동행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동행 역사하심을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세상과 나의 노력으로 인한 쾌락이 아닌 영원토록 부족함 없는 기쁨이 충만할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우리 한성교회는 예수님을 초청함으로 말미암아 영원토록 부족함 없는 기쁨을 누림으로 그 기쁨을 또한 내 가족과 이웃, 또한 문 영혼들에게 나눠줄 수 있는 하나님이 찾고 원하시는 공동체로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삶에 초청함으로 영원토록 부족함 없는 기쁨을 누리는 사람이 다음으로 해야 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 감사함을 전하는 것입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감사에 대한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혼례의 가정은 예수님을 초청함으로 예상치 못하고 원인 없는 어려움 가운데서 혼례에 초청받아 참석하신 예수님의 일하심으로 영원토록 부족함 없는 기쁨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본문 6절과 7절에 보시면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을 놓여 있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여러분, 이제 혼례에 참석하신 예수님께서 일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유대인의 정결 예식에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에 아귀까지 물을 채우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여러분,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이 돌 항아리는 유대인들의 집 입구에 물을 담아 놓은 돌 항아리로서 밖에서 돌아와서 손발을 씻음으로 자기를 정결케 하는 물이었습니다. 이 물은 밖에서 부정한 것을 만지면 부정해지기에 그것을 씻기 위한 물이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보통 항아리에 물을 담아서 포도주를 만든 것이 아닙니다. 정결 예식을 따라서 몸을 씻게 하는 그 돌 항아리의 물을 포도주로 예수님께서 만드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돌 항아리의 물은 이미 쓰임이 끝난 물입니다. 지금 혼인잔치는 한참 진행 중이기에 참석한 사람들이 이미 손발을 씻고 난 후로서 이 항아리의 물은 그 쓰임이 끝난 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물은 사람들이 마시는 식수가 아니라 손발과 몸을 씻는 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미 쓰임이 끝난, 이미 역할이 끝난 거추장스러운 이 돌 항아리를 지목하셔서 물을 아귀까지 가득 채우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 돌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워 연회장에게 갖다 주니 이전보다 더욱더 좋은 포도주를 주었다며 기뻐합니다. 여러분, 저는 이 돌 항아리를 보며 그 사랑의 찬양의 가사가 생각났습니다. 찬양의 2절의 가사는 이렇습니다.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여러분, 세상은 이미 쓰임이 끝난 항아리는 쳐다보지 않습니다. 이미 역할이 끝난 이 돌 항아리와 상한 갈대 그리고 꺼져가는 등불은 쳐다보지 않습니다. 아니, 그것들이 보인다면 항아리는 보이지 않는 곳으로 치우고 상한 갈대는 꺾어버리며 꺼져가는 등불을 꺼버릴 수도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미 쓰임과 그 역할이 끝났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필요하지 않고 거추장스럽고 성가시어 자꾸 거슬림의 방해가 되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곳으로 치우거나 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는 결코 버리거나 보이지 않는 곳으로 치우지 않으십니다. 이미 쓰임과 역할이 끝난 그 항아리를 버리거나 옮기지 않으시고 그 안에 물을 가득 채워 사람들의 기쁨이 되도록 사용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미 상해져 꺾어져 가고 있는 그 갈대를 꺾지 않으시고 붙잡으심으로 다시금 생명을 불어넣어 주시고, 꺼져가는 등불 또한 끄지 않으시고 영원히 부족함 없는 기름을 넣어주심으로 어둠 가운데 빛을 나타내게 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돌 항아리였고 상한 갈대이며 꺼져가는 등불이었습니다. 30살이 되던 해에 새로운 삶을 위해서 직장을 놓고 고민하며 기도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의 응답은 직장을 그만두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직장을 그만둬야겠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제가 신학을 생각한 적은 없었습니다. 그저 직업 특성상 프로젝트에 맞춰서 부서를 옮기다 보면 신앙생활을 하던 교회와 거리가 멀어지고 또 멀어지게 되면 교회에서 맡고 있는 사역을 할 수 없을 것 같다는 생각에 저는 직장을 그만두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또한 하나님께 기도 응답을 받은 것 같아 마음이 편안했기 때문에 직장을 그만두게 되었지만 아무것도 정리되어 있지 않은 상태, 뭐 하나 결정된 것이 없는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그때 저를 지금 되돌아보니 저는 마치 쓰임이 끝난 돌 항아리였고 상한 갈대이며 꺼져가는 등불처럼 보였고 그게 맞았습니다. 여러분, 저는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창조주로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으며 삶의 모든 결정에 있어서 기도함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그 결정은 이미 제가 정해놓은 결정이었고 저는 그 결정 가운데 하나님의 동행하심만이 있기를 기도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삶이 저의 30살까지의 삶이었습니다. 성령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믿으며 학창시절에도 대학과 군대, 직장에서도 모든 삶의 순간에도 기도함으로 나아갔는데 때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보다 상황과 환경에 사로잡혀 보다 좋은 선택 가운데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구했던 삶이 저의 지난 30살까지의 삶이었습니다. 제가 생각하고 계획했던 모든 것이 끝난 상태가 되자 아무것도 정리되어 있지 않고 뭐 하나 결정된 것이 없는 상태가 되자 그제서야 쓰임이 끝난 돌 항아리가 되었다는 것을 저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때 저는 감사했던 것 같습니다. 내가 쓰임이 끝난 돌 항아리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을 때 내가 상한 갈대이며 내가 꺼져가는 등불이라는 것을 내 힘과 노력으로는 이제 어느 것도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을 때 비로소 감사함으로 주님의 뜻만을 구하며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주님의 뜻을 구하니 고린도후서 5장 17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의 말씀을 통하여 저를, 연약한 저를 지금 말씀을 전하는 자로서 부르셨습니다. 저는 주님의 부르심 가운데 순종하였고 그 결과 지금 여러분 앞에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쓰임이 끝났다 생각했던 돌 항아리였던 저를 사람의 몸과 손과 발을 씻겼던 물에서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는 포도주로 바꿔주셨습니다. 상한 갈대로서 꺾인 저를 붙잡아 주심으로 다른 상한 갈대를 붙잡게 하셨고, 금방이라도 꺼져가는 등불이었던 저에게 새로운 기름, 보혈을 부어주심으로 어둠 가운데 길 잃은 영혼들에게 영원한 빛으로 인도하는 역할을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을 깨닫게 되니 저는 그저 감사했습니다. 돌 항아리였던 저, 상한 갈대이며 꺼져가는 등불이었던 저를 홀로 두지 않으시고 붙잡아 주심으로 다시금 사용하시는 주님께 그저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돌 항아리였는데 이제는 맛 좋고 향기로운 포도주가 되었습니다. 이 말은 저의 노력과 열심으로 좋은 사람이 되었습니다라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동행 역사하심으로 또한 예수님의 일하심으로 제가 변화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30까지의 저는 스스로 빛을 내는 존재인 줄 알았습니다. 나의 노력과 열심으로 빛을 내는 존재인 줄 저는 교만하였습니다. 그러나 돌 항아리였다는 것을 깨닫게 된 순간 저는 빛을 내는 존재가 아니라 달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참 생명이며 빛이신 예수님의 빛을 머금고 나타내는 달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저에게 역사하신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도 역사하셨고 지금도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돌 항아리였던 저를 맛 좋고 향기로운 포도주로 바꿔주신 예수님께서 상한 갈대이며 꺼져가는 등불이었던 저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기다려주시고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의 때에 사용하신 예수님께서 여러분께도 역사하시며 동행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쓰임을 다한 돌 항아리이며 빛을 머금어야 새로운 빛을 나타낼 수 있는 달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 순간 예수님께서는 이해되지 않고 행하기 어려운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돌 항아리에 물을 아귀까지 채워 연회장에 갖다 줘라 라는 말씀처럼 저의 전공과는 완전 다른 신학이라는 이해되지 않고 행하기 어려운 말씀을 저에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본문의 하인들의 입장에서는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는 것은 늘 하던 일이기 때문에 부담스럽지 않고 순종하기 어려운 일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항아리에 채워진 물을 연회장에 갖다 주는 것, 아무것도 첨가되지 않은 자신들이 떠온 그 물을 연회장에 갖다 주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갖다 주라는 예수님의 명령, 그 명령 앞에서 망설임이 있지 않았을까요? 내가 생각하기에 이거는 포도주가 아닌데, 내가 물을 아귀까지 채웠기 때문에 거기에 아무것도 첨가되어 있지 않다는 것을 내가 알고 있는데 이것을 가져다 줘야 되나 말아야 하나 고민과 망설임이 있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가져다 주면서 이것을 물이라고 해야 하나 아니면 포도주라고 말을 해야 하나 엄청난 고민과 주저함이 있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국어사전에서 순종이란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이나 그의 말, 의견 따위에 순순히 따르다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순순히 따르다, 이것이 바로 순종입니다. 본문의 하인들은 마리아에 너희가 이해되지 않는 것, 행하기 어려운 것을 말씀하실 것이다. 그래도 그대로 하라. 그 말을 기억하며 그대로 행하였습니다. 항아리에 물을 아귀까지 채워 연회장에 갖다 줘라 라는 예수님 말씀 가운데 그들은 순종합니다. 여러분, 하인들은 본인들의 생각과 판단, 경험을 첨가하지 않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맹물 그대로 항아리에 채워 연회장에 갖다 주었습니다. 여러분, 저도 이해되지 않고 행하기 어려웠던 신학의 길 가운데 순종했습니다. 내 생각과 내 경험 다 내려놓고 오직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했습니다. 여러분 순종했더니 물이 포도주로 바뀌는 역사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기쁨으로 순종했더니 하나님을 믿지 않던 부모님이 하나님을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함으로 순종했더니 돌 항아리였던 제가 맛 좋은 향기로운 포도주가 되었고 지금 여러분 앞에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으며, 상한 갈대이며 꺼져가고 있던 등불이었던 제가 저와 같은 상한 갈대이며 꺼져가는 등불의 영혼들을 섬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해되지 않고 행하기 어려운 말씀을 마주하셨습니까? 내 생각과 경험으로 도저히 이해되지 않고 뭔가를 더 첨가해야만 될 것 같은 문제 앞에 서 계십니까? 여러분, 그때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예수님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판단과 경험을 첨가하지 않고 오직 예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순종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가 순종할 때 예수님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순종할 때 물이 포도주로 바뀌게 됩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 쓰임이 다한 항아리와 상한 갈대, 꺼져가는 등불이라 할지라도 버리거나 외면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주님의 때에 사용하실 것을 믿으며 예상하지 못하고 원인 없는 어려움이 찾아와도 포기하고 낭망하지 않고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또한 기도로 나아갈 때에 이해되지 않고 행하기 어려운 말씀이 나에게 찾아오더라도 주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아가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한성 공동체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는 갑자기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 아무런 원인 모르는 어려움이 그냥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 누구의 잘못도 아니라 그냥 그 어려움이 우리의 문제 가운데 찾아오게 됩니다. 그러나 어떠한 어려움과 문제가 찾아오더라도 주님을 내 삶에 초청했다면, 언제나 주님과 늘 동행하는 삶을 살고 있다면, 주님은 나의 주인 되심으로 그분의 인도하심에 따라 날마다 나아가고 있다면 우리는 그 문제 가운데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 기쁨은 나의 열심과 노력으로 만들어낸 기쁨과 세상의 쾌락으로 세상의 쾌락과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큰 기쁨이며 그 기쁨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 기쁨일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예수님을 삶에 초청함으로 일상 가운데 예수님과 동행함으로 영원히 변하지 않고 부족함 없는 기쁨, 그 감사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또한 여러분, 예수님께서 기쁨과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순종을 원하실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그 순종이 이해되지 않고 행하기 어려운 것처럼 우리에게 다가올 때도 있습니다. 내 생각과 경험으로는 이해되지 않는 순종, 내가 판단해서 뭔가를 첨가해야 할 것만 같은 행하기 어려운 순종의 때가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여러분, 그때에도 주님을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이해되지 않는 말씀에 순종하면 물이 포도주로 바뀌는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행하기 어려운 말씀에 순종하면 상한 갈대가 회복되며 꺼져가는 등불이 다시금 환하게 빛이 보이는 역사하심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쓰임이 끝난 돌 항아리를 사용하셔서 역사하신 주님을 믿음으로 이해되지 않더라도 행하기 어렵더라도 반드시 주님의 때에 역사하실 것을 믿고 나아가 순종하는, 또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한성 공동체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쓰임이 끝난 돌 항아리였던 저를, 상한 갈대이며 꺼져가고 있던 등불이었던 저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주님의 때에 주님의 방법으로 사용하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의 자녀로서 세상 가운데 나아가 날마다 승리하고 싶지만 연약하고 부족한지라 예상치 못한 어려움과 원인 모르는 어려움 가운데 넘어져 주님을 원망하고 주님을 외면했던 모습들을 이 시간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고, 다시금 주님을 신뢰함으로 주님의 날마다 내 삶에 초청하오니 동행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동행하는 자로서 이해되지 않고 행하기 어려운 순종의 말씀 가운데서도 기꺼이 순종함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나의 생각과 경험과 판단 다 내려놓고 오직 주 성령 하나님만을 믿고 또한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아가기 원하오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로 말미암아 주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 주님이 주목하시는 공동체, 언제나 주님께 감사가 넘치는 우리 한성교회 공동체 모두가 되기를 원하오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번의 말씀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